그린나이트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십사 세기 서사시인 이 작품의 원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웨인경과 녹색의 기사. 중세문학 최고의 걸작이라 불리는 그린나이트는 놀라우리만큼 풍부한 어휘와 세련된 분위기, 심리적인 깊이로 전세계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신화적인 작품입니다. 반지의 제왕 호빗으로 유명한 제이알알 톨킨은 그린나이트를 현대어로 해석해 세상에 처음으로 알린 가장 중요한 인물입니다.
Let whichever of your knights is boldest of blood and wildest of heart step forth, take up arms, and try with honor to land a blow against me.
녹색의 기사. 학자들은 이 녹색이 상징하는 것이 자연과 미지와 죽음에 대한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I will meet him.
Do you understand this challenge?
I do.
He must seek me out yonder to the Green Chapel. Thy champ must bind himself to this.
말이 필요 없는 용감한 영웅 가웨인경. 가웨인은 카멜롯에서 원탁의 기사였죠. 원탁은 아서왕의 기사들이 앉는 상징적인 자리였습니다. 가웨인의 이야기는 수없이 해석되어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재생되었습니다. 이 세계에서 인간의 가치는 명예로 정해졌습니다. 이 모험은 가웨인이 자신을 증명할 기회가 됩니다.
And if death awaits me,
Is it wrong to want greatness for you?
가웨인의 외삼촌 아서왕은 브리튼의 전설적인 왕이고 카멜롯의 성과 법정의 주인이며 엑스칼리버의 주인이죠. 가웨인의 외숙모 귀네비어는 브리튼의 아름다운 왕비로 아서왕의 아내이며 란셀롯과 내연의 관계였습니다. 모건 르페이는 가웨인의 어머니이자 아서왕의 이복누이며 마법을 쓰는 자입니다. 멀린은 전설적인 마법사이자 시인이자 아서왕의 고문이며 예언자입니다. 가웨인은 여정에서 많은 적과 난관에 부딪히면서 명예와 용기와 기사도와 충성심을 증명할 처지에 놓입니다. 이 대서사 어드벤처에는 시대를 초월한 도덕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어두운 여정에서 명예를 등불 삼아 걸어라. 기사도는 죽지 않았다.